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빠숑입니다. 이번에는 실, 뜨개로 된 니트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마네킹에 입혀놨는데 색감이 너무 이쁘고 선명해서 여름에 캠핑이나 뭐 바캉스 갈 때 그냥 반바지나 이런 거 하고 입을 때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입혀서 이렇게 마네킹에 세워봤습니다. 세탁도 용이하고 전혀 덥지 않, 않습니다. 카사리실이라서 뭐 전혀 가고 그냥 살색 스킨색 브라하고 하시면 탱크탑이나 이런 브라 하시면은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감도 이런 워싱된 청바지하고 같이 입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청바지 이렇게 해가지고 빈티지하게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로 이렇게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빈티지하게 이렇게 괜찮죠? 요즘 또 비딩이 또 유행이니까 유행으로 돼, 유행스럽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흰 바지하고 흰 바지는 뭐 이런 컬러감 있는 데는 기본이니까 기본으로 입어주시면 더 예쁘죠. 이렇게 소매가 이렇게 돼 있어서 소녀스러우면서도 나이도 들어 보이지도 않고 뭐 이거는 크게 연령대 상관없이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가끔 여름에 조금 과감하게 모자 쓰고 이렇게 해가 입으시면은 굉장히 시원하게 보이면서도 또 본인도 시원하지만 또 보시는 분들도 시원하실 것 같아요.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세탁도 용이하고요. 또 집에서도 이렇게 입으셔도 별로 그렇게 더운 소재가 아니거든요. 실도 카사리 실이라 그래가지고 약간 몸에 찍찍 달라붙는 실이 아니거든요. 예, 그렇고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단색으로 무늬가 이런 색동 무늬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그냥 단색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코, 이게 코디는 무궁무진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뭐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이런 거 하고 또 입어 보여드려도 되고 다 보시면은 다 구매 가능한 신상이니까 따끈따끈한 신상이랍니다. 보시고 이 세탁은 뭐 세탁기 안 돌리시고 그냥 손빨래 하시면은 몇 년 입으셔도 이런 거는 유행 타지도 않고요. 특히 저희 집의 옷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구하는 거는 항상 다 연결 연결해서 입으실 수 있는 굉장히 합리적인 옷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약간 빈티지 스타일을 또 자, 좋아하기도 하고 또 손님들이 매니아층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력 추천한답니다. 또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 드리겠습니다. 가격 문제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른 상품 또 궁금하시면은 블로그를 또 들어와 보시면은 또 더 많은 상품이 있으니까 문의 주세요. <laughs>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밑에 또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